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9장입니다. 봉독은 20절에서 22절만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아멘. 에스더 9장은 유다인의 대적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자신들의 삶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일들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어명에 따라 유다인들은 대적들과의 전투를 벌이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안전을 확보하였음을 기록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광복절이 있습니다. 광복절은 일본의 지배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합니다. 우리가 광복절을 지키는 것은 과거의 아픔과 희생을 되새기고 서로 사랑하며 평화를 추구하는 다짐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이 광복절의 중요성을 다음 세대에 전수하여 역사에 대한 깊은 이해를 지속시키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광복절같이 기억하는 해방의 날처럼 이스라엘에게도 부림이라는 절기로 기억되고 전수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에 대적에게서 벗어난 것을 기념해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명합니다. 하만이 유대인을 멸하기 위해 제비 뽑은 날이 도리어 길한 날이 되었으므로 이날을 부림이라고 하고 후손들이 계속 기념하게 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적들의 공격에서 구원받고 그날을 기념하면서 매년 부림절을 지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차며 서로에게 음식을 나누고 선물을 주는 전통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고 우리 모두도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페르시아의 각 지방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은 12월 13일에 스스로를 보호하며 대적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14일에 상을 가지고 기쁨의 잔치를 베풀고 즐겼습니다. 반면에 수산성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은 15일에 쉬면서 잔치를 베풀고 즐겼습니다. 수산성에서는 에스더의 요청에 따라 13일에 이어서 14일에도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대적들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성이 없는 지방의 고을에 사는 유대인들도 12월 14일을 명절로 지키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시골, 곧 성이 없는 고을에 사는 유대인은 수산성 관할권 밖에 있는 성읍들에 사는 유대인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수산에 사는 유대인들에 대비되는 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유대인들이 12월 14일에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준 것입니다. 이때 서로 주고받은 예물은 음식을 의미합니다. 음식을 서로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이날에 유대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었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날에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음식을 나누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본문 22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열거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달 이날에 유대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대적에게 얻었던 두려움이 평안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습니다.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 곧 즐거운 날로 변화되었습니다. 특히 본문 중의 슬픔은 자식을 잃을 때 당하는 극심한 고통이고 애통한다는 것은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 울부짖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상태에 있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과 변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큰 위기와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는 두려움, 슬픔, 애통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삶은 변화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믿는 자에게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응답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미국의 한 부흥 목사님이 집회를 인도하기 위해 예정된 교회를 향해 갔습니다. 교회 입구에 이르자 그곳에서 앉은뱅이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집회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으므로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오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 여인은 질문하는 분이 그날의 부흥 목사인 줄을 모른 채 예, 저는 오늘 이곳에서 부흥 집회를 하시는 목사님에게 기도받고 병고침을 얻으려고 왔습니다. 저는 기도를 하고 마음에 오늘 꼭 낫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집으로 돌려보냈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자동차를 돌려보내다니 그러면 집에 갈 때는 어떻게 가시려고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제가 나와서 걸을 텐데 자동차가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버스 타고 집으로 돌아가면 되지요. 이 말을 들은 목사님께서는 자매님 꼭 나을 줄 믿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네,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은 자매님, 저녁 집회 시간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군요. 제가 바로 그 목사입니다. 하고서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면서 그 여인의 손을 붙들고 일으키니 여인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은 우리의 삶의 큰 문제를 해결해주는 놀라운 원동력입니다. 믿음은 주님의 능력이 들어올 수 있게 하는 마음의 문과도 같습니다. 만일 그 문이 조금 열려 있으면 그의 능력이 그만큼밖에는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그의 모든 약속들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마음의 문을 활짝 연다면 주님께서는 당신이 원하셨던 대로 자유롭게 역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맡기고 나아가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애통을 즐거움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도우신다는 믿음으로 마음을 활짝 열고 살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모든 일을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셨사오니 온전한 믿음을 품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슬픔을 변화시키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